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룹 DJDOC 멤버 이하늘이 동생인 고 이현배를 보낼 수 없는 어머니에게 한 말 있다. 이십이일 오전 열한 시 그룹 DJDOC 멤버 이하늘의 동생이자 포티파이브 알피엠 멤버인 이현배의 발인이 서울 신촌 세브란스병원 장례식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발인에는 상주이자 고인의 형인 이하늘을 비롯해 유족들과 지누션의 진우 등 가까운 동료, 지인들이 참석했습니다. 정재용이 위패를 포티파이브 알피엠 박재진이 영정을 들었으며 고인을 떠나보내며 유족들과 동료들은 크게 흐느끼며 소리친 것으로 전해집니다. 앞서 지난 이십일 빈소를 찾은 김창열은 발인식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김창열은 발인식에 참석하는 대신 빈소에 머물러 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특히 발인식에서 현배, 어떻게 보내냐는 어머니에게 이하늘은 엄마, 안 보내면 된다고 말해 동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덤덤한 모습을 보이던 이하늘은 동생의 운구가 운구차에 실리자 감정이 격해지며 오열했으며 동료들 역시 운구차가 떠나자 현배야, 현배야 잘 가라고 소리치며 마지막까지 애도의 뜻을 전했다. 장지는 경기도 광주 한남공원입니다. 이미지 원본 보기 지난 십칠일 고 이현배는 제주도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향년 마흔팔 세. 이현배는 당시 인터넷 설치기사에 의해 발견됐으며 경찰과 백십구 구급대원이 현장에 출동해 이미 숨진 상태였음을 확인했습니다. 당초 이현배의 사인은 심장마비로 전해졌지만 친형인 이하늘 측은 정확한 사망 원인을 파악하기 어려워 부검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십구일 제주대 의학전문대학원에서 이현배에 대한 부검이 진행됐고 부검을 마친 강현우 교수는 교통사고에 따른 후유 사망 가능성은 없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씨 심장 크기가 일반인보다 오십 퍼센트나 크다. 특히 우심실 쪽이 굉장히 늘어나 있다며 심장에 이상이 발견됐지만 이를 현재 직접적인 사인으로 단정 지을 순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아울러 치명적인 외상은 없는 상태라며 정확한 사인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진행하는 약독물 검사 등이 나와봐야 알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미지 원본 보기 고인의 죽음과 관련해 그룹 DJDOC 이하늘과 김창열의 갈등이 불거져 한 차례 주변을 시끄럽게 했습니다. 이하늘은 김창열, 이현배와 함께 제주도에서 펜션 사업을 하기로 했으나 김창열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인테리어 공사 대금을 주지 못하겠다고 하면서 갈등이 심화됐고 이현배가 생활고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하늘은 동생 이현배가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사고를 당했지만 돈이 없어 엠알아이도 촬영하지 못했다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러면서 디제이디오씨를 지키고 싶어서 나도 많이 참았지만 이제 없다며 분노했습니다. 또한 이하늘은 그동안 이현배가 디오씨 가사 써주고 멜로디 짜줬는데 김창열은 밥 한 끼 산 적 없다.
팔 집 앨범 만들 때도 김창열은 관심도 없었고 랩 가사 한 줄 쓴 적 없다고 계속해서 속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 김창열은 갑작스러운 비보에 혼란스럽고 애통한 시기인 만큼 업측과 추측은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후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빈소가 마련되자 김창열이 빈소를 찾았고 두 사람은 대화로 갈등을 풀었다고 전했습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